안녕하십니까. 아, 방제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고 있네요. 네, 열 시가 다가왔다는 뜻입니다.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뒤에 있는 차 라세티프리미어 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십일 년식이고요. 어, 젊으신 영업사원분께서 타시던 차예요. 예쁘게 꾸며놓으셨더라고요. 튜닝도 좀 들어갔고요. 안타깝게 좀 사고 부위가 있었어요. 양 휀다가 가-, 갈렸고요. 뭐 그걸로만은 저희가 사고가 안 나오잖아요. 무사고 차량인데 진짜 저도 너무 어이가 없었는데 요 사이드에 진짜 새끼손톱만하게 요만큼 불대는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지턱 같은 데 넘다가 거기를 찝혔는데 거기를 살린 게 아니라 잘라서 다시 붙인 거예요. 이만큼을 진짜 이게 한마디 정도를. 와, 나 놀랬어요. 그래서 진짜 그걸로도 아니 성능점검자 기사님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 근데 그분들도 불이 들어가면 어쩔 수가 없다고 합니다. 불된 흔적이 있으면 교환이 무조건 떠야 된대요. 여기서부터 여기 중에 교환된 부위는 요만큼 잘랐는데 이걸 교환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유사고가 떴습니다. 예, 진짜 억울해요. 이거 정비소 가서 같이 뛰어봐도 저는 자신 있습니다. 아, 차량 스펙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아, 진짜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니? 알았어. 열 시가 되면 문이 잠겨서 나가질 못해가지고 안내 방송을 해드립니다. 몇 시야? 아직 시간이 삼십 분 남았습니다. 어, 차량은 십일 년식 라세티 프리미어고요. 어, 일 점 팔 SX ID 고급형이고요. 음, 최고의 개조가 되어 있어요. 일단 외관이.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 어, 적당히 탔고요. 금액대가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금액대 저렴하게 드려야죠. 삼백구십만 원에 올려놨네요. 제가 삼백구십에 올려놓고 딜러분들께는 저희가 삼백오십만 원까지 빼드릴 거예요. 사십만 원 많이 내고 해드릴 거예요. 사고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많이 내고 해드립니다. 예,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오셨으니까 삼십만 원 더 내고 해드려서 총 삼백이십만 원에 예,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만 원 내고 해드리는 가격 삼백이십만 원에 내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세티프리미어 휠도 이렇게 튜닝 해주셨고요. 네, 뭐 이런 기스들이나 이런 좀 안 좋은 부분들도 있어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외판 광은 무지하게 잘 먹었는데 뭐 조금 조금씩의 이런 덴트 할 부분이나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솔직하게 고백을 해드려야죠. 이렇게 문콕들도 있어요. 서비스는 없네요. 타이어도 무지하게 많이 남았어요. 타이어 정말 많이 남은, 남아있는 상태고 그냥 타시다가 이만, 삼만 정도 주행하시고 더 주행하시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죠. 하겠죠가 아니라 하시죠. <laughs> 왜 이렇게 수염이, 와이프한테 혼났어요. 간신배 같다고. 아침에 면도하면 밤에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진짜 전차주분이 <laughs> 너무 관리 잘해주셨어요. 진짜 향기에 많이 민감하신 분인가 봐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음, 스멜. 가죽 시트 상태도 훌륭하고요. 뭐 다른 부분 뭐 하나 뭐 할 거 없어요. 근데 쉐보레가 이 라세티가 이, 이, 아니, 쉐보레 자체가 이 라, 오토라이트 있는 부분에 이게 잘 벗겨지더라고요. 예, 요거는 인정. 저걸 어떻게 복원할 수는 없어요. 그냥 감안하시고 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내고 많이 해드렸잖아요. <laughs> 네, 요렇게 컨디션은 매우 많이 훌륭합니다. 정말 정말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아, 진짜 사고가 너무 아쉬운 차예요. 저기 어떻게 사고가 뜨냐. 쉐보레가 어디 있었지, 트렁크가? 아, 진짜 트렁크 찾는 게 일이야, 이게. 아, 오늘은, 오늘은 진짜 못 찾을 것 같다. 이 트렁크 어딨니? 아이씨, 여기 있구나. 아, 대로등도 있어요. 아, 대로등이 이렇게 파손돼서 이쪽 대로등을 갈았고요. 근데 전차주분이 반대쪽 대로등을 잘못 사신 거예요. <laughs> 파손은 이쪽이 됐는데 이쪽 부분을 사신 거예요. 요거는, 어, 저희가 팔려고 했는데 저희 보고 오시면 그냥 이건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대로등도. 예, 트렁크 부분도 깔끔하네요. 아, 안에 들어가서 옵션사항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보자. 아, 일단 아까 보여드렸던 전동 라이트, 아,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전동 미러. 요거는 힘겹게 뺏어왔습니다. 하이패스. 예. <laughs> 제가 지금 뺏어왔어요, 좀. 아, 하이패스 주셔야 된다 그래서 뺏어왔습니다. 다음 블랙박스 이 채널로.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후방 감지기랑 후방 카메라. 이게 열선이 있다. 열선이 있네요. 좋다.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 핸들 리모컨. 또 뭔가 있을 거야, 너. 전동 시트가 있어라. 아쉽게도 전동 시트는 아니네요. 어... 끝. <laughs> 네, 이렇게 있네요. 어, 근데 빠짐 없이 많은 거예요. 어, 이 정도면. 썬루프 없는 거 빼고는 거의 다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차량 설명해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컨디션 진짜 끝내줍니다. 진짜로. 옵션도 뭐 블랙박스 이 채널, 하이패스 딱 제가 <laughs> 어, 옮겨갖고 갖고 오고.
열선 시트도 있겠다. 후카 내비. 진짜 진짜 근데 이거 무사고랑 같은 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너무 억울해요, 진짜. 야, 웬만하면 억울하다면 안 돼. 이거 너무 억울하게 사고가 나왔습니다. 어, 라세티프리미어 일 점 팔 SX ID 고급형이고요. 아쉽게 휀다는 무사고인데 여기 사이드 부분에 진짜 새끼 손톱만한 그 용접 자국 하나 때문에 아쉽게 사고 판정이 뜬 차량이고요. 십일 년식에 십일만 구천 정도 주행한, 어, 주행거리도 알맞게 탄 차량으로 되어지고요. 저희가 사이다 중고차 믿고 오신 고객분들께 최종 네고 금액 칠십만 원 맞나? 네, 해드려서 삼백이십만 원에 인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튜닝이 살짝살짝씩 들어간 예쁜 차량입니다. 반갑, 반갑대 또. 막 이게 밤이 되니까 정신이 오락가락하네요. 저는 빨리 퇴근해서 맛있는 식사를 와이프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다 중고차 이원덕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이프 오늘 술 먹고 늦게 들어온다는데. 찬스? 소주 찬스?